한국 가라가 나는 아, 남조선에는 맨 거지들이 많고 애들 학교도 못 가는데 우리 아무것도 없는 사람 어떻게 사냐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혜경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팔도강산입니다.
네, 오늘은 팔도강산 언니랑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언니, 채널명이 왜 팔도강산이죠?
음. 아, 팔도강산이란 거는 내가 그래 캠핑카 타고 다니면서 팔도를 구경하다 보니까 아, 이 좋은 영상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다 좀 알려주고 싶고 그래서 시작했어요.
그럼요.
그래서 시작했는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 대망 선배인 안혜경님 티비에 초청된 예, 새내기 유튜버 전예진입니다. 예.
어, 언니 이름도 예쁘다.
<laughs> 예.
전예진. 대한민국에서 개명했죠.
개명했어요. 예.
아, 북한 이름 같았으면 뭐 순이, 영신이, 뭐 영이 이랬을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
이 중에 뭐 하나 있어요?
그렇죠.
없어요.
있어요. <laughs> 음, 그렇게 깔아도 돼.
<laughs> 나 똑똑하다. 나 판 깔까요? <laughs> 야, 그러면 언니가 지금 팔도강산을 주름 잡잖아.
<laughs> 그래요.
야, 옛날에 우리 혁명 역사에서 김일성이 그 개똥 같은 혁명 역사에서 주름 잡아 달린다고 했는데 언니가 대한민국, 어, 언니가 축지법을 쓰는구나.
그럼 축지법을 쓴다. 어이, 아유. <laughs>
어제 경기도에서 속초로 날라왔으니까 또 오늘은 또 이제 또 경상도로 갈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 그렇죠. 나는 유튜브 하기 전에도 대한민국 한 세 바퀴 돌았어요. 안에는 말고 이게 속초, 이 강원도, 동해부터 남해를 이렇게 그래서 이제 만난 데는 다 갖고 이제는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.
어, 쭉, 어. 언니 고향이 어디시죠?
함경북도 은성군 남양노동자국. 거기는 어딘가 하면 우리한테는 하늘 아래 첫 동네.
예.
왜냐면 조선이라는 나라가 시작되면서 어, 조선지도 김정호가 삼각지점을 박은 데 풍소라고 있어.
응. 응.
거기에서 내가 육십사 년도부터 생활했어.
이야, 하늘 아래 첫 동네에서 출세했습니다.
음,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남단 한반도 땅끝까지 내가 음, 북한에서 제가 왜 한국으로 왔냐면 우리가 살다 보면 자유가 없잖아요.
그러면 이제부터 풀어봅시다. 응.
음, 우리가 북한에서 노래도 부르잖아. 사람은 사람이라 이름 가질 때 자유권을 똑같이 가지고 났다.
응. 가지고 났다.
자유권 없으면 살아도 죽은 것이니 목숨은 버리어도 자유 못 버려.
자유권 없이는 살 것이니.
아, 이렇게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자유를 안 주는 그 쌍놈의 새끼들 때문에 어, 내가 여기를 오늘 어, 탈북을 했어요.
욕 잘한다.
어, 솔직히 그런데 내가 두만강을 어, 왔다 갔다 강타기꾼이라 하잖아.
응. 응.
북한에서.
어, 강타기, 어.
예, 하다 세 번째 만에 잡혔어.
마, 언니 내보다 낫다.
예.
언니 이런 사람들 특전사 보내야 된다. 나는 가슴 쫄아갖고 그런 것도 못했는데 세 번을 강타기 했다고?
<laughs> 세 번. 어, 중국에 친척에서 세 번을 왔다 갔다 하다가 내가 잡혔어. 내가 한 번 잡혔잖아.
어.
한 번 잡혔는데
한 번 잡혔으면 한 번 갔다 왔다고 얘기해야지.
그래야 될 걸. 이게 난 왜 그랬냐면 내가 신랑이 어, 북한 남편이 영해군인이야.
고지식하구나 또.
여기를 말하면 상위군인이거든.
어.
근데 이거 보안소 그 자식이 경찰 어, 그 자식 날 보고 영해군인 마누라가 이렇게 된 게 드무니까 잘만 이렇게 해주고 하면 용서해준다.
응. 그치.
아, 그 소리에 솔깃 예, 넘어가가지고 예, 우주군이 세 번 갔다 왔습니다.
솔직하게 알았구나. 당조직에. 아,
이러니까 일 년 육 개월 노동교화형이 딱 차려진 거예요. 형사 오늘은 뒤털미에 오늘 이게 일 년 육 개월 이게 뭐예요? 못했어. 올 길을 생각 못해.
응, 응,
이제 가면 또 잡히면 나는 오 년 십 년 간다 이런 소리를 해가지고. 근데 날 병벌로 내놨어. 거기서. 음, 왜냐면 영예군인 말해서 잘 돌봐주지 못해서 이랬다 해서 성군정치잖아.
응, 응.
거기 해경치도 군대가 알지만 성군정 제대군인 영예군인 이 다 보살펴주라 이렇게 하는데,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날 병벌 내놓고서 병벌 내놨으면 나 그걸로 꽃내서 막아야지.
어, 어, 어. 그치.
응, 끝내야 되겠는데 삼 개월에 분기 한 번씩 보다 계속 신체 검사를 한다. 병벌로 내놨으니까 그게 다 뭐 서류를 작성하기 위해서 그래 이랬는데 친구가 중국 가자.
아, 서, 병 보니까. 응,
응, 한국 올 생각 못해. 중국 가자. 그래서 걔가 중국 가자 하는 바람에 나는 또 스파인 줄 알았지. 응, 그래서 나 붙잡아서 또 욕했다 이렇게 생각했어. 그러고 있었는데 얘가 진정을 가자고 하더라고. 그래서 왔는데 떠났어. 떠났는데 걔가 우리 둘이 오면서 그래서 야, 중국까지는 내가 가겠는데 우리 한국하고 교회만 가지 말자.
응. 그 건너만 가면 안기부가 거기다가 천막 치고 앉아 기다려가지고 두만강 건너는 북한 여자들 잡아다가 한국 보내고 음. 한국 가서 피 뽑아서 팔아먹고 막 그런다고 했잖아요.
그럼 음. 그리고 인대지 길러서 뭐 피를 까꿀리 채우고 뽑는다 이렇게 했으니까 남양의 그 육백 회사 뭐 무역회사 많아요.
에, 에, 에.
그 사람들이 물건 싣고 중국에 왔다고 가는데 세차하는 거기 옆에 또 수리부란 말이에요.
예, 예.
예, 수리부니까 거기로 와서 어, 자동차 타이어를 바꾸는데 우리 한 인민반 있는 사람을 본 거예요. 나는 그래서 들키지 않겠다고 해서 안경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딱 눌러서 있어 그 사람 날 알아못 봤는데 김일성 배지 딱 달고 떡 들어와 있는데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얼른 피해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일 못했어. 못하고 식당을 갔는데 중국에서 북한 왔다 갔다 장사하던 아줌마라서 제가 알죠.
음,
장사하던 사람이니까. 그래서 그 여자를 만나서 그 여자가 교회를 소개해줘서 날 가는 길을 가르쳐줬어.
음, 아유.
한국 가라니까 이 심장 뛰는 소리 내 귀에 그저 벌떡벌떡.
쿵쿵쿵 뛸 옆에 사람이 들을까봐 겁날 정도로 심장이 쾅쾅쾅쾅 뛰잖아요.
응. 그렇지. 왜냐면 나는 그 구리장에 내가 삼 개월 앉아 있었어요. 근데 한국 가다 붙잡힌 애가 산성에서 우리 고향 그 거기서 조그만 산성이라는데 거기서 한국 기도하다가 저기 곤명에서 잡혀왔더라고.
음, 음.
그 애가 왔는데 그냥 딸로 취급하는 거예요.
그렇죠.
걔 한번 갔다 오면 등허리 여기 거저 이런 혹이 빼지고 머리 터지고 이러고 들어온 게 여자애인데.
어, 고문 받아가지고.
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봤을 때 한국을 왜 가요? 못 가지.
어, 안 보면 몰라도 보고는 한국기도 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지.
응, 응. 그럼. 응. 그 문제는 머리가 세뇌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교회를 가지 말자 한 거예요. 근데 그게, 그게 안 되더라고.
음,
어떻게 와서 일을 하다 보니 나도 중국에 팔 개월 있었단 말이에요.
음, 팔 개월 있었는데 거기서 북한에서 딱 넘으면 바로 도문이니까 그래서 택시 타고 이래 왔는데 그 택시기사 전화번호를 내가 따놓은 게 있었어요. 그리고 전화번호를 따가지고 있다가 그분한테 연락해서 우리가 어, 친척집에 왔는데 뭐 없다 사람이, 그러니까 안배를 해달라 하니까 그 사람이 어떤 자기 안 친척집에다 이렇게 여주고 거기 날 일하겠다니까 세차하는 일 시켰어요.
음, 음, 아, 아,
제 친구가 세차한다고. 그리고 세차를 하는데 거기서 그 남양이니까 그래가지고 한국 오지 말자고 결심 결심했는데 교회에서 너네는 한국 가야만이 살지 안 된다. 그러니까 한국 가라가 나는 아, 남조선에는 맨 거지들이 많고 애들 학교도 못 가는데 우리 아무것도 없는 사람 어떻게 사냐고 내가 이랬지.
음,
그러니까 그 교회 그분이 그러지. 한국 가신 분들이 다 잘 되고 나라에서 임대주택 주고 이렇게 다 생활할 수 있게 해줍니다.
음,
거기 조금 귀가 솔깃해서 그래 가자 가자 했는데 정작 떠나게 되니까 이게 막 가슴이 둥둥둥둥 뛰고 저 막 이 귀에 내 심장 뛰는 소리 그때 처음 들었어요. 할 수 없다. 이제는 죽기 살기로 가자.
음.
근데 내가 북한에서 넘어올 때 아편을 이렇게 동그란 가져온 거 있었어. 아편 찐 있지.
북한 사람들 그 아편지 새까만 거 상비약이니까 우리는 상비약.
그거를 그럼 아파. 이게 저는 가다 죽으면 어찌고 앉아서 잡혀나가 죽으면 어떠냐. 가자. 그래서 딱 떠났는데 내가 그거 하고 면도 칼날 하나 갖고 요 팬티 여기다 딱 해가지고 떠났어요.
언니, 북한 사람들이 이게 뭔지 알아요? 이게 법칙이야 완전.
죽기를 각오하지 못하면 못 오잖아 여기를.
어, 그냥 아편하고 면도날.
예.
나도 그랬어요. 면도날 여기다 딱 감았어요.
그랬다고?
밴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넓적하잖아요.
어. 그렇지.
그걸 절반 딱 끊어갖고 여기서 딱 감았어요.
나는 안 그래. 여기다 두고 맸어.
그냥 잡히는 순간 이거 밴드 딱 뜯으면서 이걸 딱 굴굴 생각하고 있잖아요.
응. 그렇지.
왜냐면 잡히면 개처.
어찌 다 똑같을까? 음, 잡히면 죽어야지. 거기서 죽어야지.
어, 북한에서는 이게 잡혀서 살아서 나가게 되면 진짜 죽는 것보다도 못하잖아요.
나가면 안 돼요. 그거는. 음, 그렇지. 그래가지고, 뭐, 딱 빼고 그 앞에 씹어먹으면 즉사한다 했어.
어.
그 태국 감옥에 가서 그거 내놨다니까. 그렇게 왔어요. 그 죽을 각오를 아니면 여기를 올 수가 없습니다.
저는 국정원에 와서 풀었어요.
어떻게 태국에서 넘어왔어, 그거?
아니, 나는 비행기로 덕으로 오다 보니까 공항에서 잡히는 경향이 많잖아요.
그랬구나.
그래서 일단은 한국에 내릴 때까지는 이거 풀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.
음, 그랬구나.
그래가지고 제가 국정원에서 풀었더니 선생님이 그게 뭐냐고 했더니 면도칼 있잖아요. 밴드를 이렇게 딱 감고, 아니 그 위험한 거 잘못 이렇게 하게 되면 비는데 어떻게 그걸 거기다 감고 오냐고.
아, 그렇죠.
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. 이게 자유라는 게 목숨을 걸어야 되잖아요.
이렇게, 음, 그럼 자유를 찾아서 이 대한민국으로 왔어요. 오니까 이렇게 좋은 어, 지상 천국인 걸 어째서 그걸 몰라가지고 그렇게 있었냐고.
음.
그러니까 내가 이거 담임 선생님도 먼저 왔지만 그 담임 선생님이 그거 다 가르쳐 주잖아.
나, 나도 봤어요. 하나 엄마 담임 선생님이라면서요.
응, 봤지? 그러니까 <laughs> 이게 제가 유튜브 힘이 얼마나 센가 하는 걸 제가 또 느꼈어요.
야, 어,
거기서 유튜브에서 하나가 그 저기 이렇게 엄마 영상을 올린 거예요. 거기서 이게 저기 우리 엄마가 살던 고향입니다. 근데 남양이야.
응,
그 올라가는 길 기차 지나고 다 우리 남양, 학교도 남양이고.
응,
그래 내가 거기다 유튜브에다가 글 남겨 혹시 엄마가 영어 교원하지 않았냐고 이렇게 물어봤어요.
어머나, 하나 어머니 영어 교환하셨어요.
영어 교원이었어요.
어머나.
음, 태국에 들어가니까 덥잖아요. 거기는 엄청 더워요. 비행기로 왔으니까 모르겠구나.
몰라요.
음. 그 태국에 딱 왔는데 비행기를 타려고 그 이민국에 사백 명 되겠더라고. 이렇게 지그재그로 누워자. 내 다리 저쪽 가면 이쪽 사람 머리 이쪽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렇게 자야만이 되지 안 돼요. 그래서 자는데 이게 어떻게 자다가 딱 자게 되면 옆에 사람이 더운 손이 와서 딱 되니까 기싸 되고 어렵죠. 사람이 이제는 여기 탁 터지면 앙만 남아가지고 이제는 어, 비행기 표하고 여권을 가진 선 그분이 오세요. 그러면 누워있다가도 떡떡 소리 나면 딱 앉아요. 구두 소리 나면 비행기 왔다!
음.
그래요. 응, 응, 그렇지.
어, 그럼 거기서 명단 부르면 그날 비행기 타는 거구나.
그래 거기 내 왔고 내 앞사람까지 왔는데 내 이름이 없다. 하.
완전 그날은 더 실망하고 또 며칠 기다.
예, 실망하냐. 그 다음에 이 주를 기다려야 또 그 이름이 나오고.
어, 아, 이주일에 한 번씩 비행기 떴구나.
예, 예, 그렇다는 게. 우리 때는 그랬어요.
이야.
그런데 글쎄, 야, 막 너무도 그 비행기를 얼마나 갈망했으면 그 사람이 오면 그 사람 이름 비행기예요.
<laughs> 그 사람 이름이 비행기.
비행기잖아. 어, 키가 쪽 말라가지고 쪽 빠진 사람인데, 그 대한민국 그분인데, 있지.
어.
그 사람은 비행기. 비행기 하다! 그런 거죠. 뭐 하다가도 다 이래. 화장실 들어갔다가 다 기어나와.
자기 이름 부를까봐.
응, 응, 부를까봐.
그게 진짜 그분이야말로 정말 그
그렇게, 예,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봐야지. 우리가 이름을 호명하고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저녁을 안 먹어요.
이름 불린 날에는 가슴이
응, 저녁을 못 먹어. 안 먹어요. 그래. 야, 이제는 한국 가게 됐구나. 가게 됐구나. 그 다음에 옆에서 말하는 소리를 다 안 들려. 그래서 오직 나는 빨리 한국 가야 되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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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
그 다음에 이렇게 저녁 다 먹고 일곱 시 딱 되게 되면, 에, 이름 부르는 사람들 나오라고 다 빼요.
버스가 와요.
그래 빼가지고 어, 오게 되면 우리는 거기 여 공항에 오게 되면 거기 사람들은 발가락 요래 나가는 그런 슬리퍼 그거 딸깍딸깍딸깍 쓰고 돼요.
응. 어, 어, 어.
우리는 그 저기 그 중국에서 신고 그 뭐지 그 운동화, 응, 그거를 신고 그리고 저기 옷도 그 사람 다 반팔 입었는데 이놈의 거는 세타를 그 이게 니트 옷이지 그거를 입고 솜옷을 옆구리에 끼고 배낭을 메고 못 버리지.
퉁동, 어, 어, 운동. 어, 어. 또 아까워서 버리지도 못하겠거니. 어.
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버려. 그래서 버리지 말고 그거 가지고 이래 또 오는데 땀이 난 또 그 더운 데다 원래 땀을 많이 흘리는 데다가 연신 이렇게 써서 이래 가면서, 응, 그렇게 닦아가면서 비행기 딱 타니까 야, 그 흉내를 어떻게 내요? 내가 흉내를 못 냈어요. 이렇게 여기다 손 딱 이렇게 아가씨 한 분이 거기 딱 이렇게 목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메고 아니, 어서 오세요.
응, 응,
환영합니다. 대한항공 하는데 나 그만 이 흉내 안 돼.
응.
야, 나는 난 이 정말 얄쌍하지.
얍삭하게 말하죠. 아주 북한으로 말하면 얍삭하다 말하잖아요. 아주. 응.
남자들보다 오줌 싸.
그렇지 않아요.
어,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음, 더요?
우리 남남북녀란 말 많이 듣는데 그거 보면 아니죠.
응, 아니에요.
남남북녀는 그거는 만들어낸 말이야.
음,
남쪽에 미녀가 더 많아요.
그러니까.
남쪽 남자 잘생겼죠.
음, 그럼, 예.
여자 예쁜 게 많죠. 어.
북한도 회령 여자는 이쁘잖아요. 해경씨 말씀, 이제. 이쁘잖아요.
<laughs> 언니가 또 이렇게 <laughs> 해령 여자.
회령 여자가 이쁘다고. 아니야. 아니, 진짜라는 거. 회령 여자가 이쁘다고 했어요.
옛날에 그러긴 제가 군대 갔을 때도 해령에서 왔으니까 와 우리 중대 해령 여자 있다고 이러면서 예.
응, 응. 그렇다니까. 음. 그런데 내가 편의점에서 처음에 여기 한국 와서 알바를 또 갈 때 보면 북한에서 왔다 이뭐. 북한에서 왔는데 왜 남남북녀인데 안 이쁘네?
누가 그래요?
<laughs> 한국 그 편의점 들어오신 분들이 그래요.
오시던 분들이 아휴, 야.
<laughs> 그래서 내가 아 어떻게 다 이쁘겠어요. 우리 쪽에도 회령에 사시는 분들이 여자들 이쁩니다.
아, 또 이렇게 해령을 했어요.
응, 그럼, 그럼, 음.
여러분 저 해령 여자입니다. 해령 여자. 안혜경이 해령 여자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그래서 국정원 들어왔을 때 어땠어요?
그래 국정원 딱 들어왔어요. 한국에서 이제 여섯 시간 비행기 타고 딱 내려서 오니까.
음.